내 앞에, 내 앞에. 얘네 모인다. 한다, 한다, 한다.
봐줄게. 나이스.
다 잡은 것 같은데.
뭐야, 얘네 싸우나? 총이 깨지는데 아래.
계단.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 아, 여기 다 있다. 세 명 다. 하나 누웠어, 하나 눕혔어. 살린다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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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렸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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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렸어.
나왔다 나왔다.
수류탄, 수류탄, 수류탄.
쪽 조심.
여기, 여기, 여기. 아, 나 죽겠다.
살렸다 민서가 얘네.
아,
하나 더 빼.
혼자 거기 홀딩하고 있어봐. 내가 롱 레인지를 봐줄게.
너 쪽으로 가는데, 돌아서.
뭐 얘네 맞는다.
아, 아, 이걸 못 잡았네.
얘네 싸우냐 민서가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같은 팀인 것 같은데. 싸운다, 싸운다, 싸운다.
일로 기어올 수 있나?
빠져봐 민서가. 하나 잡았어 일단. 반대 문으로 오는 거 조심해야 돼. 열어놔가지고. 다 나왔다.
어우, 나이스. 더 있을 수
난 팀, 다른 팀 몰라. 다른 팀 몰라.
이게.
있다. 발소리 하나 더 있어. 밑에 같아, 밑에. 어?
일단 오른쪽 하나. 오! 개잘 들어갔다. That's my boy, bro. That's my bro. <laughs> 저 뒤에, 원통 뒤에.
해봐, 씨발.
오른쪽, 오른쪽. 오른쪽에서 났어. 진용이 샷 쪽에서 났었어.
어, 봤어, 봤어. 사람 위치 봤어. 보긴 했는데, 뭐, 오른, 그 왼쪽에서 지금 총, 그거 날라왔거든. 총알.
하나 압박해. 왼쪽 갑박, 왼쪽. 왜 갑박했는데 푸시 가든가. 볼까? 오케이, 말 못 가 말고.
이제, 어?
야, 이거 늦었어. 아, 스박? 그래서 안 맞게 조심해라. 맞을 텐데, 거기.
음.
얘 문 뜯는다, 문 뜯는다.
어어어어어, 앞뒤로 당해버렸다. 어어어. 아, 딱 다시 나오지 않아.
문 열렸다.
이미 나왔어, 이미 나왔어, 애들.
아,
하나 압박해.
죽는다. 얘네 근데 둘, 얘네 둘이 같은 팀인가?
은서 들어와봐. 너가 날 끌고 가, 은서가.
같은 팀이야.
어떻게 끌고 가?
아, 아, 아니, 아니. 못 도와줘.
문 닫아. 아, 술도 나왔어. 와.
둘 다운, 둘 다운, 둘 다운, 둘 다운.
내 앞에, 내 내 앞에, 내 앞에.
여기 라스트. 문 얘가 닫은 거야. 문 상대가 닫은 거야.
문 열어봐, 문 열어봐, 은서.
라스트 어디라고?
이쪽, 이쪽.
여기 앞에 하나 있었어, 여기.
죽었는데?
어, 얘 죽었는데?
다 죽었네, 애들.
러시 좀 쓰지 마라. 재밌냐? 어, 야, 내려왔다. 야, 하나 떨어졌다, 진용아.
갑박겜, 갑박겜.
다운!
대접하니까 로 대접하니까 로비에 있네요.
야, 위에 사람 왔다.
어, 뭐야? 옷이 왜 바뀌었어?
아, 씨발.
한 명 갑박겜. 앞에 내려왔어, 여기 핑.
하나 위에, 하나 위에.
하나 기절.
네. 야, 하나 위에. 진용 하나 위에. 아직, 아직 있어.
위? 로비 위에?
어, 여기, 여기. 여기 계단.
아, 계단 위에.
저쪽 계단. 아직 있다, 아직 있다.
내려오냐?
아, 내렸어. 깜빡했어, 깜빡했어.
야, 바로, 바로 바퀴 쳐.
어딜 누르려고, 이 새끼.
몇 명인지
드론 조심. 진영이 위에 드론 하나 있다. 야, 나 본 거야?
내, 내 머리 위에. 피해, 피해, 피해.
오케이.
왔다, 왔다.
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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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 견제했는데.
나 피가 먹게.
내 앞에, 내 앞에. 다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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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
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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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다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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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컷.
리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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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퍼.
두 명. 옥상에 보이는 거 두 명.
여기 뒤에 하나 숨었다.
있다.
온다, 옥상.
있냐?
옥상 갑박했어? 아, 다른 옥상에서 나 쏜다. 진용이 쏘던 거 옥상에 있는 거는 갑박했어. 자리 옮겨서 해야 될 듯? 나. 여기, 여기 옥상, 오른쪽 옥상에 있는 거 먼저 잡아야 될 듯?
아, 여기 둘이다, 여기 둘. 여기 옥상 둘이야. 아, 여기 언제 옮겼냐, 한 명?
보인다.
내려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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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왔다.
오케이. 땅바닥으로?
둘 다운, 둘 다운, 둘 다운, 둘 다운.
어, 바닥으로, 바닥으로.
Last 하나.
그럼 여기가 last인 듯?
나 민석이 옥상 쪽으로 붙을게. 어, 떨어지지 말지.
아, 떨어져.
경, 경탄이 못 달라, 경탄.
나 farming 좀 할게.
내 앞에. 야, 들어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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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갔어.
아, 좀 많이 박은 것 같은데?
잡았어.
폭 던졌다, 폭 던졌다.
나
여기 아래에 있으면 존나 웃기겠다. 뭐 지금, 어.
바로?
나 그냥 와. 달려와. 어? 있다.
여기 있다, 여기, 여기, 여기.
하나 다운.
안에, 아, 여기 총, 총 안에 숨어 있는데.
내 쪽, 내 쪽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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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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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아, 나 록다운 한다.
진짜 있네. 아, fuck you guys, fuck you guys. Go fuck yourself.
Window is closing.